오늘은 한신대학교 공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진단서 기재사항입니다. 진단명, 질병코드, 통원일자 그리고 치료 내용이 필요하며 안전가료가 필요하다는 의사 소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통원치료입니다. 단순 감기 등 경미한 질병이나 상해는 불가능하며 학기 중 최대 3일까지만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코로나 공결입니다. 격리기간이 명시된 경우에는 해당 일자 공결 인정되며 격리기간이 명시되지 않은 경우에는 확진일 하루만 인정됩니다. 또 증상이 있어 검사받았지만 확진이 아닐 경우에는 통원치료 항목으로 신청하셔야 하며 방문일 당일만 인정됩니다. 네 번째는 여학생 공결입니다. 매월 1회만 신청 가능하고 승인 후에는 절대로 취소가 불가능하니 신중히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중간 기말고사에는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화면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신청해야 하는 개별 출석 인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의 6가지 결석 사유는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 방법에 대해서는 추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인정기간과 증빙 서류는 사유마다 다르니 자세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교무팀에 방문하여 신청해야 하는 경우입니다. 입원과 감염병 격리가 필요한 이의 두 가지 사항에 해당된다면 교무팀으로 방문하셔야 합니다. 교무팀은 소통관 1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청 방법입니다. 출석 인정 신청서를 작성하여 증빙서류와 사유 발생 7일 이내에 학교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출석 인정 신청서는 인트라넷 수업 출석 인정 신청서 순서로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공결 신청 방법입니다. 인트라넷 수업 공결 신청 순서로 누르시고 사유 선택 후 증빙 서류와 함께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방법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적인 정보로 모든 공결은 대면 출석 및 원격 화상 수업만 신청 가능하며 LMS나 OCU 수업은 해당하지 않습니다. 이외 모든 문의는 교무팀 031-379-0025로 연락주세요.